안녕하세요. 배부른 사자입니다. 자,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자, 주말에 쉬고 싶은데 밖에 나들이를 꼭 가시는 분은 좀 행복하게 나갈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 주말에도 가족과 함께. 자, 오늘의 공부 종목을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고점에서 저점에서요. 고점 대비 저점 대비 고점에서 저점으로 이렇게 빠졌을 때 이제 1년선 그 검은색 선 라인이 1년선인데요. 잠시만요. 제가 이 검은색 선 라인이 1년선인데 눌림목 타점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눌림목 타점. 자, 여기 바닥에서 있다가 여기 1년선을 뚫고 거래량을 동반해 뚫고 난 다음에 우리가 눌림목 타점을 어떻게 잡냐, 정확해 이게 거점 뭐 거래량이 동반하고 눌림이 거점 많이 이렇게 거기서 분할배수 들어간 게 좀 타점이 좀 잘 보일 거예요. 딱 1년선을 거래량을 동반해서 1년선을 뚫었죠. 1년선이나 이거는 회색, 진회색은 2년선이에요. 1년선이나 2년선을 뚫고 난 다음에 눌림 타점을 여기 1년선 있죠. 여기를 많이 봐요. 지금 보면 여기 한성기업도 지금 1년선에 눌림목 타점이 온 다음에 다시 반등했죠. 그런데 이게 또 여기 하늘색 선 보이나요? 혹시 여기? 이렇게 이거 하늘색 선 보이시나요? 하늘색 선 여기 이게 일목균형표 구름대라고 하는 건데요. 이 구름대 우에 있어야 돼요. 이 1년선이 우에. 이 구름대를 캔들이 뚫고 난 다음에 지지하는 게 대부분 1년선을 지지를 많이 해요. 그 다음에 1년선을 지지를 못한다 그랬을 때는 볼린저 밴드 여기 있죠? 여기 밑에 하단 볼린저 밴드 하단에 터치하면 여기 구름대에 올라와 있고, 여기 구름대, 여기 하늘색 구름대에서 여기 볼린저 밴드 온 후 여기를 터치를 많이 해요. 아니면 그 6개월선, 초록색 선 6개월선으로 또 두 번째 타점을 보는 것도 되고요. 딱 이게 일봉에서, 일봉 보이시죠? 여기 일봉에서 이런 타점들이 많이 나와요. 딱 고점에서 저점에서 고점 대비 저점으로 빠졌죠. 빠진 다음에 여기 1년선을 뚫고 지지 눌림을 어디서 보냐 그랬을 때 여기 이 타점 1년선, 1년선 근데 뭐 우리는 분할 매수하니까 1년선 근처만 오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른 종목 한번 볼까요? 여기 또 M2N 한번 볼게요. 여기 1년선 여기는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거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아까 1년선을 뚫었죠? 뚫었는데 2년선까지 뚫었어요. 1년, 2년선까지 뚫었는데 여기 1년선을 지지를 못했어요. 지지를 못하고, 그 못하면 어디서 반등한다 그랬죠? 제가 여기 구름대, 이 볼린저가 구름대 위로 올라와야 돼요. 아니면 근처나, 여기가 파란색 선이 구름대라고 했죠? 여기 파란색, 하늘색 같은 거 선 있죠? 이거 이렇게 이게 구름대예요. 구름대 우에 볼린저 밴드 하단에 터치했을 때 근처 왔을 때 분할 매수. 그러면 지금 여기도 지금 구름대 위에 올라오고 볼린저 밴드 하단 터치했죠? 그 다음에 주가는 위로 위 상향됐죠? 1년선을 지지 않았을 경우에. 그리고 나서 쭉쭉쭉 가다가 최근에 여기 1년선을 뚫고 난 다음에 다시 주가가 조정 받고 있죠? 조정받고 지금 여기에서 다시 1년선 근처에서 조정 중이에요. 그리고 다시 금요일날 반등했어요. 어제 금요일날. 자, 다른 종목 한번 또 볼게요. 사조 동아원, 이거는 여기나 여기 자, 여기 있네요. 여기도 1년선 여기 처음부터 볼까요? 여기부터 처음 뚫었을 때부터 여기쯤 주가가 여기 1년선 뚫었죠? 여기 확실히 뚫고 나서 이 검은색 선 1년선이라고 했죠? 1년선 뚫고 나서 주가가 상향 조정 받으면서 다시 볼린저 밴드 하단 주가가 캔들이 구름대 위에서 터치한 후 다시 상승했죠? 상승했죠? 그래서 거기를 타점을 봐요. 그리고 다시 저 볼린저 밴드가 주가 상승하고 볼린저 밴드가 풍선처럼 커진 다음에 제가 볼린저 밴드는 엊그저께 설명해 드린 거 여기 또 타점 왔죠? 여기 볼린저 밴드 타점 온 뒤 다시 우리 분할 매수 조정 받고 다시 급등했네요. 그리고 다시 조정 중 보이시죠?
다른 종목도 한번 볼게요. 여기 있네. 범한 PR셀. 여기도 1년선을 이렇게 크게 볼까요? 네. 고점 대비 저점, 저점에서 여기 1년선을 뚫었죠. 여기 1년선을 뚫고 나서 주가가 조정 중 여기 보이시죠? 이 밴드 하단, 여기 하늘색 구름대 우위 밴드 하단에서 터치 후 조정 중 급상승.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제가 아까 얘기했던 거 일목균형표, 파란선이 기준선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파란색 기준선을 터치해서 잡는 방법도 있고, 그 다음에 1년선을 내려와서 또 잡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구름대 위에서 올라와서 또 터치하면 잡는 방법들이 있어요. 여러 가지. 그거를 보시면 돼요. 영상들 참고해 가지고. 자, 다른 종목도 볼게요. 이거는 최근 상장 종목이라 없네요. 자, 1년을 무조건 뚫어야 돼요. 1년을. 1년을 뚫어야 돼요. 1년을. 자, 여기도 볼까요? 여기도 1년을 뚫다가 말았죠. 좀 많이 뚫어야 돼요. 1년을. 거래량 동반하고 여기는 없네요. 아직. 여기는 이제 조정 주겠네요. 상한가 같네요. 얼마 전에 이거는. 자, 여기 LNC 바이오 볼까요? 최근에 지금 계속 급등 중이네요. 자, LNC 바이오도 여기 1년선을 확실히 뚫었죠. 뚫고 나서 여기 이거는 1년선까지 조정이 안 오고 여기 일목균형표 기준선으로 이거는 타점이 조정됐네요. 이렇게 조정이 위에서 여기 기준선에서 터치하는 경우가 있고, 그걸 캔들을 좀 유심 봐야 돼요. 여기 밑에까지 안 오면 여기 위에 기준선으로 되는 거예요. 이거는. 그리고 나서 터치 후 상승, 또 기준선 터치 후 조정 중 상승, 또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 후 기준선에서 딱 잡았으면 또 상승. 계속 그러죠, 주가가. 그리고 급상승했네요. 자, PX 일렉트릭 한번 볼까요? 요즘 많이 올랐죠. PX 일렉트릭.
이것도 여기 처음에 딱 보면 여기 1년선을 뚫고 나서 조정을 여기는 기준선에 줬네요. 기준선에 주고 다시 급등하고 다시 볼린저 밴드 구름대와 볼린저 밴드 하단 터치하면 또 상승한다고 했죠. 그 다음에 상승 그대로 주가가 흘러내린 다음에 다시 여기 1년선 뚫고 나서 이렇게 뚫으면 안 되고 원래는 고점 대비 저점에서 확 올라와야 돼요. 그때가 제일 잘 돼요. 이렇게 막 뚫고 이러면 잘 안 돼요. 의외로요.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이렇게 고점에서 저점으로 내려온 다음에 이럴 때가 제일 잘 돼요. 보면 KCT 보면 여기 1년선 뚫었죠? 여기 확실히 뚫고 난 다음에 여기는 기준선에서 안 되고 여기는 볼린저 밴드 하단 근처에서 눌림을 줬네요. 이게 100%는 없으니까 참고하시면 돼요. 분할로 들어가시면 이게 수익이 그래도 다른 거에 비해서 좀 조정받기도 편하고 하니까요. 이런 거 고점 대비 저점에서 빠진 다음에 1년선을 여기 뚫었죠. 1년선 여기 1년선을 뚫고 나서 위상향 한 후 여기는 기준선 근처에만 살짝 온 다음에 터치 후 그 다음에 여기 구름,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에 구름대가 구름대 위 터치 후 여기서 눌림 쳤죠. 눌림 주고 그 다음에 조정 중 급상승, 눌림 자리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공부하시면 비교해 보시고 이때 이렇게 졌구나 안 졌구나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여기 셀바스 AI 여기 고점 대비 저점에서 빠진 다음에 여기 1년선을 뚫었죠. 뚫고 나서 여기서 여기도 볼까요? 뚫고 나서 볼린저 밴드 하단 터치 후 했는데 여기는 흘러내렸네요. 흘러내렸는데 다시 본전가로 왔네요. 본전가 오면 손절해야겠죠. 그리고 여기 캔들이 구름대 밑에서는 힘이 없어요. 여기 이 파란색 이라는 게 아까 제가 일목균형표 구름대라고 했잖아요. 캔들이 밑에 하단에 있을 때는 흘러내리는 경우가 많아요. 힘이 없어요. 근데 일목균형표 여기 구름대, 이걸 구름대라고 하는데 파란색을 구름대라고 하는데 여기 구름대 보이죠? 구름대를 뚫고 나면 좀 상승할 확률이 좀 높아요.
지금 여기도 그죠? 구름대로 떨어지면 힘이 없어요. 딱 구름대 위에서는 힘이 좀 많이 있는 편이죠. 여기도 1년선 뚫고 나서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 여기 터치 후 뭐 일부 기준선 뭐 또 뭐 이것도 같이 봐도 되고요. 터치 후 이렇게 흘러내렸네요. 이거는 그래도 본전은 거좀 왔겠네요. 캔들이 하향하면 며칠 안에 뭐 답이 없다 그러면 그냥 욕심 부리지 마시고 그냥 매도하시는 게 좋아요. 지금 이것도 딱 그리고 종목이 지금 이거는 막 매물대가 많은 거예요. 지금 계속 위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셀바세 여기서 계속 여기가 매물대라는 거예요. 계속 상승 후 여기 한번, 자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여기 여러 번 계속 매물대가 여기 겹쳐 있으니까, 못 가는 거예요. 여기 2년선에 계속 타치해요. 근데 2년선을 뚫으면 많이 가겠죠. 근데 이 매물대가 많으니까 쉽게 못 가는 거예요. 계속 여기 라인에만 걸쳐 있네요. 여기 라인에만 매물대가 많으니까 흘러내렸기 때문에 이런 것도 그래서 눌림 타점에 내가 여기 볼린저에다 하단에 터치했을 때 한번 패턴을 보고 여기 한 번 했는데 터치했네? 또 했는데 여기 근처에 또 내려왔네. 그러면 여기 하단 터치에 여기 끝에서도 뭐 한번 매수할 수도 있겠다. 그리고 다시 올라가겠다. 뭐 여기 근처에 여기 2년선 근처에서 또 매도를 했네. 이렇게 보면서 공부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매도해야겠다. 여기서 매수하고. 다른 쪽 볼게요. 우듬지팜 고점 대비 저점에서 보면 1년선 뚫었죠. 1년선 뚫고 나서 여기는 6개월 6개월 121선 거기에서 터치 후 다시 반등했네요. 터치 후 반등. 그리고 나서 다시 흘러내리고 또 6개월 선에서 반등. 제가 아까 얘기한 것처럼 1년 선에서 반등 안 하면 6개월 선에서 반등을 해요. 근데 구름대 밑에서 내려와서 반등하면 흘러내릴 수 있는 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구름대 위에 있죠? 여기가 6개월 선하고 구름대 사이 6개월 여기 구름대 밑에서 잡으면 안 돼요. 그러면 더 흘러내릴 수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반등하고 다시 6개월 선 근처에서 또 반등했죠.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상단 터치 후 다시 조정 중 여기 제가 얘기했던 구름대랑 올라오면 여기 볼린저 밴드가 좀 더 위로 올라와 가지고 반등이 안 돼, 반등이 안 됐네요. 자, 다른 종목 보겠습니다. 여기 에코볼트 자, 볼게요. 여기 1년선 고점 대비 저점 빠진 다음에 여기 1년선을 뚫고 나서 여기는 거래량이 많이 없는 편이네요. 뚫고 나서 위쪽으로 조정을 위쪽으로 받았네요. 밑에 타점 안 온 후 한참 지난 후 여기 볼린저 밴드랑 일목 기준선 같이 여기 밴드를 하단을 여기서 조정받았네요. 조정받고 여기는 그렇게 먹지는 못했네요. 그런데 저기 흘러내렸네요. 흘러낸 후 뭐 우리 매수가에는 충분히 왔겠네요. 이게 흘러내리면 내가 홀딩을 해야 하냐, 아니면 내가 잡고 있어야 하냐, 아니면 그냥 내가 빠른 손절하고 다시 여기 근처에서 여기에서 지금 캔들이 많이 조정받았잖아요. 지금 여기 근처에 잡았던 하루, 이틀, 3일, 4일, 5일, 6일, 7일, 8일, 9일, 9일 정도에 지금 1년선을 내려가고 있잖아요. 9일 정도 조정받으면 내가 그냥 손절을 빠르게 선택하던가 아니면 여기 이 타점에서 좀 흘러내릴 때 볼린저 밴드 하단을 계속 터치하면 계속 터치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음봉에서 양봉을 한번 바꿀 때 그때 물타기 하면 돼요. 물타기 하면 위 상승 좀 올라가는 편이에요. 아니면 그 전에 손절하던가, 그리고 나서 아니면 손절하고 그 다음에 양봉에 있을 때 다시 매수 타점을 해도 돼요. 근데 이런 종목 굳이 좀 이런 거는 타점 잡기가 초보자들은 어려우니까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 다른 종목도 많이 있잖아요. 고점에서 저점 빠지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들어가는 게 훨씬 낫겠죠. 이런 종목들 우리가 찾는 항상 이런 종목 있죠. 고점 대비 저점에서 우리는 바닥에서 거래량을 동반하는 애들을 건드린다. 이런 애들 있죠. 이런 애들이 많이 있으니까 굳이 우리가 어렵게 힘들게 안 해도 되잖아요. 이것도 지금 이 종목도 여기 1년선이나 2년선을 터치 후 매물대가 많으니까 더 이상 못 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 한번 뚫으면 많이 가겠죠. 이런 종목도 계속 조정 중이죠. 여기 한 번, 여기 두 번, 세 번. 그리고 딱 보면 여기도 뚫고 조정을 여기 구름대 밑에 있죠. 그러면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여기 1년선도 뚫지도 못했잖아요. 그러면 하면 안 돼요. 그리고 구름대가 위에 있어야 돼요. 구름대 밑에 있으니까 흘러내리는 거예요. 힘도 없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까 여기도 그렇잖아요. 6개월선 뚫고 여기 1년선 뚫었는데 여기는 볼까요? 1년선 뚫었는데 구름대 하나 걸치죠. 그러면 여기 1년선 뚫고 나서 6개월선에 조정 보이네요. 6개월선에. 그리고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조정 보이고, 그리고 다시 흘러내렸죠.
흘러내리면 몇 번, 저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몇 번 흘러내리면 손절을 하든가 아니면 양봉 나왔을 때 볼린저 밴드 하단을 많이 터치한 후 양봉 나왔을 때 그 다음에 다시 매수 타점. 그러면 위 상승하는 경우가 많죠. 다른 종목 볼게요. 자, 고점 대비 저점 빠진 후 그 다음에 여기 1년선을 확실히 뚫지 못하고 여기 뚫렸네요. 이쪽에서 1년선 뚫고 난 다음에 눌림, 여기 일목 기준선에 이거는 눌림 주네요. 그리고 볼린저 밴드랑 여기 구름대랑 하단 터치 후 그러면 우리가 또 타점 보겠죠? 보면 위 상승, 그러면 몇 프로 좀 먹었겠네요. 5에서 10%. 그리고 또 흘러내렸어요. 내렸다가 다시 상승했네요. 추세를 바꾸려고. 그리고 나서 또 2년선까지 뚫었죠. 얼마 전에 뚫고 나서 다시 1년선에서 추세를 눌림 타점을 주네요. 보이시죠? 1년선 눌림 타점. 그리고 다시 반등 후 다시 타점. 여기 타점이 보이죠? 1년선. 이게 아까 이야기했죠. 일목 기준선에서 타점을 잡는 방법이 있고 여기 1년선에서 타점 잡는 방법이 있고, 이게 우리는 잘 모르면 분할 매수로 타점을 잡아가지고 공부하시면 돼요. 주말은 쉬고 싶다. 아무 말도 시키지 마라. <laughs> 아무튼 오늘도 주말 잘 보내시고, 자, 다음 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말 행복하세요.